안녕하세요 여러분, 웬부인입니다. 잘 지내셨죠? 음, 혹시 예전에 제가 어, 딩크에 관련한 아이를 갖지 않고 살기로 한 이유와 관련해서 이 딩크 관련 영상을 두 개 올린 적이 있어요. 혹시 기억하시려나요? 칠십이 화랑 칠십삼 화 이렇게 두 개를 올렸었거든요. 어, 저도 찾아봤더니 벌써 일 년 반? 어, 전이더라고요. 시간 참 빠르죠. <laughs> 저는 일단 영상을 올리고 나면 다시 안 봐요. 어, 다시 안 보죠. 볼 일이 없어요. 그래서 그 지난 영상들의 뭐 조회수라던가 뭐 좋아요가 몇 개가 달렸는지 뭐 요런 거는 잘 몰라요. 안 찾아보니까. 근데 이 딩크 영상들의 그 노출도가 어, 다른 영상들에 비해서 많았던 모양이에요. 이제 구독자, 이렇게 매번 제가 무슨 영상을 올리던지 봐주시는 구독자들의 그 유입 빈도수보다 그냥 외부 유입이 더 많았던 뭐 그런 노출도. 제 채널의 댓글들은 다들 뭐 따뜻하고 응원해주고 뭐 이렇게 친근하고 막 요런 이야기한, 같이 이야기하는 요런 것들이잖아요. 다시 한번 생유. 근데 이 댓글과는 별개로 저는 이제 유튜브 영상에 대한 메일을 많이 받습니다. 많이는, 많인가? 어, 꽤 받아요. 특히 이 딩크 영상을 올리고, 어, 지난 일 년 반 동안, 어, 이 딩크에 관련된 메일을 몇 개 받았죠. 음, 뭐 대부분은 어, 내 생각이랑 너무 똑같아서 놀랐다, 반갑다, 이제 덜 외롭다, <laughs> 뭐 이런 음, 내용들. 그래서 그 메일로 이제 대화를 막 하면서 친해진 분들도 좀 있고, 아니면 내 상황은 이런데 어떻게 생각하냐, 뭐 약간 상담? 뭐 요런 내용도 있고, 그래서 재밌게 이제 메일로도, 어, 모르는 분들과 <laughs> 소통, 소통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만, 몇 개는, 어, 약간 뭐랄까, 음, 악플? <laughs> 제 영상, 제 생각들에 대한 반박, 토론 등등을 하고 싶어하는 분들의 메일도 몇 번 받았어요. 음, 좀 무례하거나 선을 넘는, 넘는다거나 하면 제가 이렇게 쳐내긴 하는데, 또 그런 거는 또 많이 안 있기도 하고, 친구들이나 지인들 중에서도 어, 사실 그렇잖아요. 한 주제에 대해서 구체적인 생각이나 의견을 이렇게 깊게 들어볼 일들이 바-, 많이 없잖아요. 음, 그래서, 어, 이 제 딩크 영상이 참 솔직하게 올린 이 영상이 그들에게도 조금, 음, 놀라, 놀라웠나 <laughs> 싶기도 해요. 어쨌든 그렇게 피드백이 많았습니다. 직접적인 피드백, 간접적인 피드백.
그래서 오늘은, 음, 이 영상, 딩크 영상을 올리고 나서 이와 관련해서 받은 피드백들, 질문들, 대화들, 그들은 왜 댓글이 아닌 나에게 이메일을 보내야 했었나, 왜 나랑 싸우려 들었는가 등 약간 살짝 부정적인 피드백들에 대한 후기입니다. 보신 지 오래되셨거나 생각이 안 난다거나 혹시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 지금 보고 오세요. 그 영상이 뭐냐면 여기다가 띄울 거예요. 저 이제 그런 거 배웠거든요. 어떻게 하는지. <laughs> 요거 음, 이게 칠십이 화, 그 다음에 이건 칠십삼 화. 여, 이 칠십삼 화의 이유들이 나와요. 요거를 한번 다시 보시고 오세요. 자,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그 영상을 찍을 적에, 어, 상당히 조심했었어요. 어, 어떤 생각이 다른 사람의 생각과 이렇게 부딪힐 수 있는 그런 주제에 대해서는 그걸 어떻게 전달할까, 기분 나쁘지 않게. 그래서 저는 아직도 여전히 괜찮은 방식으로 제가 이야기를 했다고 생각하는데, 어, 아이가 있는 분들, 특히 지인들, 아이가 있는 지인들, 그러니까 친구라기엔 좀 먼 사람들, 지인, 알지의 사람인, 그냥 아는 사람. <laughs> 그들의 말투에서 느껴지는 고가움, 고가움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음, 많이 피드백을 받았어요. 아마도 제가 나열했던 이유들 중에 뭐 아이가 이쁘지 않다, 아이를 키우는 행복을 알고 싶지 않다, 요런 거에서 살짝 뒤틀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뭔가 그들의 아이도 이쁘지 않다라는 약간 전제가 깔려 있어서 그런가요? 그래서 기분이 나빴던 걸 수도 있겠는데, 어, 그럼 기분 나쁠 수도 있겠죠? 근데 뭐 또 그렇게까지 굳이? 음, 그렇게 느꼈다면 뭐 어쩔 수가 없네요. 뭐 그런 피드백이 어느 정도 이해는 갑니다. 음. 기분이 나빴지만 나한테 연락을 해서 그 기분 나쁨을 표현을 해야 했던 그들의 마음. 음. 어, 뭐 미안합니다. 뭐 기분이 나빴으면 미안합니다. 근데 또 뭐 그렇게까지 나를 모르나? 어, 저는 그들의 아이도 어, 야 싫어 뭐 이런 사람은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애들 싫으니까 저리 치워 뭐 이랬습니까? 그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그거는 약간 사회 부적응자 아닙니까? 아이 낳는 게 무섭다 막 이런 포인트에는 뭐 넌 참 생각이 어리다. 어, 뭐 언제 철들래 막 이러고. 근데 저도 맞아요. 그건 생각이 어린 것 같아요. 근데 내가 무섭다는데 뭐 니네가 어떻게 할 거야? <laughs> 미안. 어, 아, 오늘 약간 조금 약간, 음, 감정 기복이 있을 예정이에요. 이 얘기를 하면서. 음, 그렇게 저한테 이제 기분 나쁘다 이런 말을 직접적으로 한 지인들은 없고요. 근데 이제 그 말을 하는 그 뉘앙스, 말투에서 느껴지는 아 정말 고깝다 막 이런, 이런 거, 그런 게 조금, 음, 있었어요. 그래서 좀 후회를 하-, 좀 해보기도 했습니다만 뭐, 뭐 내 생각이라니까. 아, 또, 또 이렇게 감정 기복.
<laughs> 음, 그리고 또 메일로 받은 질문들 중에서 제가 악플이라 명명하고 싶은 <laughs> 그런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웬부인님은 그럼 길 가다가 위험에 처한 아이나 다친 아이가 있으면 구하시지 않겠네요? 아이를 싫어하니까? 그리고 모성애는 본능이 아니니까? 이런 질문이 하나 왔어요. 아니 이건 <laughs> 이건 저는 여기서 너무 화가 나가지고, 아니 이런 사람들은 문해율이 떨어지는 거죠. 문해율을 이해를 못하는 거잖아요. 어떤 글을 보고 영상을 봤을 때, 아니 모성애로 애를 구하냐? <laughs> 아니 그거는 어른이고 인간이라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지. 그래 나는 인류애로 애를 구한다. 어, 이럴 수는 없잖아요. 너무 유치하잖아요. <laughs> 아 진짜 세상 어떻게 삽니까 이런 사람들. 어? 아니 아이들을 안 좋아한다고 구하지를 않고 도움을 안 줍니까? 아니 이런 발상은 어디서 나오는 거지? 아 대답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답을 안 보냈어요. 그랬더니 또 한 일주일 정도 후에 또 다시 이제 메일이 와요. 어, 뭐, 어, 뭐 답이 없으신가 보니까 당황하셨나 봐요. 그래서 제가 한 말씀 더 덧붙이자면 아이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치고 제가 제대로 된 인간을 보지 못했습니다. 사실 웬부인님 불임이신데 괜히 멋들어진 이유들 갖다 붙여가지고 합리화시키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답장에 그냥 한 문장을 보냈어요. 야, 너 초딩이지? 꺼져. 이렇게 보냈거든요. 그랬더니 진짜 꺼졌어요. 아니 그렇게라도 뭔가 표현을 했어야만 했나 봐요. 아 그래가지고 아무튼 다행히 꺼졌어요, 그 사람은. 그 꺼지라니까 꺼진 것도 참 대단하긴 한데, 놀랍기도 한데, 아 기분이 나빴어요. 아주 나빴어요. 음, 음, 음. 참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 아니 진짜 궁금했나? 진짜 진짜 궁금했나? 그리고 또 하나의 악플. <laughs> 악, 이것도 내가 악플이라 명명한다. 어, 악플, 이제 리플이 아니지. 어, 악메일. <laughs> 어, 뭐야. 뭐라고. 어, 뭐 영상 말미에 어려운 애들을 도와, 돕겠다고 했는데 혹시 뭐 기부라도 하는 거냐, 하는 척 하는 거냐, 뭐 얼마를 기부를 하냐, 영수증을 보내봐라. <laughs> 어, 기부를 많이 하지 않는 이상 뭐 딱히 그 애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은데. 정말 지랄이야 진짜. 이거 보고 있냐? 너 누구냐? 나와 만나자. Calm down, calm down. 뭐 요런 게 대표적인 악플, 악질문들이 예시였고요. 음, 그 다음에 그냥 뭐 질문들, 그냥 평범한 질문들은 뭐였냐면, 아기를 가지고 싶다고 생각한 적은 없나요? 음, 있죠. 어, 특히, 어, 요 근래에는 피오, 피오 아시나요? 연예인 중에 피오? 피오를 보면 어머 저런 아들 하나 가지고 싶네 뭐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낳고 싶진 않다. 그리고 이제 크리스의 그 긴 속눈썹을 볼 때 어머 요런 속눈썹을 가진 아들을 하나 갖고 싶다. 그렇지만 낳고 싶진 않다. 음, 뭐 요래, 요렇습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은, 어, 부모님이 뭐라고 안 하시냐. 어, 그 메일을 보내주신 분도 약간 딩크셨는데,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신 딩크셨는데, 어, 부모님들의 성화가 엄청나시다고, 그래서 약간 어떠신지 하고 저한테 여-, 물어본 거였거든요. 음, 한 육, 칠 년 전쯤에 아빠가 이제 술을 한 번 드시고 저한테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진지하게. 나는 할아버지가 되고 싶다. 어, 곱창집에서 저랑 곱창을 먹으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제가 솔직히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어요. 음, 이유들이라든지 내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에 대한 생각들을 좀 솔직하게 얘기를 했고, 어, 아빠한테 사과도 했고 <laughs> 제 결정으로 인해서 아빠가 살고 싶은 삶을 살지 못하게 된 거에 대해서 사과한다. 아, 그 사과를 하고, 아무튼 그렇게 솔직하게 터놓고 얘기를 한 후부터는 어, 아예 말씀을 안 하시거나 아니면 가끔 막 용기 내가지고 제가 또 뭐라고 하니까 <laughs> 엄마도 가끔 이제 엄마 친구분들이 뭐 손주 사진이랑 뭐 손주들이랑 뭘 했다 막 이런 걸 하면은 가끔씩 엄마도 현타가 오나 봐요. <laughs> 어, 나는 뭐 하고 있나? 막 이렇게. 그래서 가끔 얘기를 하곤 하는데 어, 결국은, 음, 저한테 네가 선택한 자유로운 삶을 재밌게 살아라. 네, 뭐 이렇게 하십니다. 음, 그리고 아까 초반에 말씀드린 그 지인들의, 어, 피드백들 중에, 어, 그렇게 기분 나쁜 느낌을 적극적으로 풍기진 않고 이렇게 간접적으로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 분들이 몇 번, 몇 분 있었어요. 음, 근데 저는 제가 요청하지 않은, 구하지 않은 조언을 들으면 기분이 나빠요. 기분이 나빴어요. 그들의 조언을 들었을 때. 몇몇의 조언들은 그러니까 톤이나 맥락이나 전혀 기분, 기분 나쁠 이유가 없었는데도 기분이 나빴어요, 저는. 그리고 저를 돌아봤어요. 나는 왜 기분이 나빴는가? 기분 나쁠 이유가 없는데 왜 나는 기분이 나빴는가? 나도 모르게 당연히 내 생각에 대한 이해나 공감을 바라고 있었던 건 아닌가? 그러면서 저를 이렇게 돌아보고 생각을 조금 깊이 해봤습니다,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조금 깊게 해보고, 어, 내린 결론은 기분 나빴던 이유가 약간 뭐랄까 제가 믿고 살고 있는 그 신념과 어떤 결정들에 의심이 들기 시작하기 때문에, 다시 말해 약간 흔들리기 때문에 기분이 나빴던 것 같아요. 음. 생각의 끝은 언제나 제 생각을 지지하고 그 길로 가긴 하지만 그, 그 의심하고 이제 다시 생각하게 되는 뭐 그런 거, 뭐 내 신념이 어쩌면 틀릴 수도 있겠다. 이제 그 의심, 그게 스스로 이렇게 기분이 나쁜가 봐요. 음, 그렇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이건 딩크에 국한된, 제한된 주제는 아니지만 인생의 전반적인 내용으로 봤을 때, 음, 나이가 조금씩 더 들면서 확실한 방향이나 신념을 가지고 사는 건 물론 중요하죠. 근데 그게 너무 지나치면, 어, 아집이 될 수 있잖아요. 그게 꼰대죠. 음, 내 생각이 옳다. 어, 내 말에 토달지 마. 내 의견에 토달지 마. 약간 요런 거. 뭐 이제 귀 닫고 눈 가리고 내가, 내가 생각하는 게 맞아. 막 이렇게. 그게 자기 인생이라면 뭐 상관이 없겠지만 그래도 자기 인생이라도 다양한 의견들을 수용하는 게 나한테 결국은 도움이 될 텐데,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조언에 기분 나빠하는 나를 보면서 아, 뭔가 현명하게 나이 들고 싶다. 음. 뭔가 생각이 유연한 어른이 되고 싶다. 아, 더 노력해야지 하면서 이제 그러니까 제 자신을 되돌아보고 조금 혼냈습니다. <laughs> 저 스스로를. 음, 저는 언제나 제가 원하는 게 뭔지, 제가 가고자 하는 길, 하고 싶은 일, 하기 싫은 일들을 이렇게 호불호가 정확한 것을 자기, 나, 저의 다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살았는데, 어, 그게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들어요. 생각을 조금 했어요. 조금 유연하게, 어, 유연한 생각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어, 조금 노력을 해야겠다. 뭐 이런 다짐을 하게 됐네요. 이 악플 때문에. <laughs> 여기까지. 음, 음. 제 채널은 참 조용조용하고 몰래몰래 한다고 생각했는데, 어, 이런 뜨거운 반응, 어, 감사합니다. 인생은 아름다워. 음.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